안녕하세요. 쪽집게 최보살입니다. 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다 보고 또 힘든 상황이 오고 그네를 넘어가고 산을 넘어가고 바다를 건너가고 산 넘어 바다 건너 공중전을 겪으면 어, 없던 종교도 생기게 되는 인생이 됩니다. 그런데 중년에 와서 살다 보니 아 이랬구나 하고 지나간 거를 생각해 버렸구나. 내가 그랬구나 하고 또 생각하다가 알다 모르겠다 최보살한테 가보자 해서 점보러 오시는 사람들도 있고, 아 또 유튜브를 보니까 시원시원하다고 또 찾아오시는 손님도 있는데, 오늘 최보살이 한 말씀 드린다면 이 운명이라는 것이 내가 태어난 날에 어떤 일진에 뭐가 들었냐에 따라서 내가 잘 될 수 있고 좀 힘이 들어서 산전 수전을 공중전을 겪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내가 또 어떤 일진에 들었냐에 따라서 어떤 날 태어났냐에 따라서 그 날에 따라서 우리가 잘 풀리는 경우도 있고, 인덕이 없다, 이덕이 있다, 복이 있다, 이렇게 받을 복이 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를 어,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명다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이 명다리 올려야 되는 사람들은 대개 보면 명이 짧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남들 구십 사는데 나는 육십에 돌아가시냐? 그거는 아니고 내가 살아 아, 가면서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또 힘든 상황이 오고 내가 좀 이렇게 그 칠성님절에 비례하는 운명이 사람들이 명달을 올려야 되는데, 일 일, 삼 일, 칠 일, 십일 일, 어, 구 일, 십구 일, 이십구 일생들 명다리 올려서 살아가야 아, 좀 이렇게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다. 두 부모를 섬겨야 되는 그런 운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일, 삼 일, 칠 일, 십일 일, 구 일, 십구 일, 이십구 일생은 다 이렇게 선생님들을 찾아서 예쁜 선생님도 좋지만 마음이 예쁜 선생님 딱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찾아서 자손 올려서 명호를 이어가자는 어, 정성을 좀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우리가 이 명이라는 게 그래요. 어떻게 어, 어떻게 겪어서 어떻게 넘어가냐, 그쵸? 어, 우리가 아파서 명을 떼워가느냐, 아니면 수술을 해서 명을 떼워가느냐, 죽을 고비를 한번 어, 넘어서 명을 떼워가느냐, 교통사고를 크게 당해서 자, 장애를 입고 명을 떼워가느냐. 너무 과격합니까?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너무 겁주는 소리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명이 짧은데 어 하는 일도 만약에 본인이 어려운 일을 한다, 몸이 상할 수 있는 일을 한다, 그럼 더 극하겠죠. 직업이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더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고, 내가 좀 항상 조심을 많이 해야 되고, 또 내가 어, 명을 때우려면 또 허리가 아파서 어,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칠성줄에 발언을 해야 하고, 많이 공을 들여야 되고, 빌어야 되고, 촛불 발언을 많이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 왕창 벌었다가 왕창 망하는 <laughs> 경우, 응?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어, 수가 사나운 경우가 많아요. 뭐 삼재 때거나 아홉 수거나 뭐 마흔넷, 서른넷, 스물넷 이런 경우일 때가 많고, 운명의 그 밀물과 썰물에 어, 중간에 서 있을 때 이런 경우가 어, 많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명다리를 걸어라, 뭐 빌고 공, 어, 공들여라, 명을 이어가라, 뭐 돈으로 명을 살래 하는 말이 다 이 명다리에 해당을 되는데, 이 명다리를 올려놨다고 해도 부모님이 한 번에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와서 인사를 하고 가든지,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와서 인사를 하고 가셔야 좋고, 명다리를 올려놨어도 이, 안 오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가끔 한 번씩이라도 오시고, 정 못 오시면 뭐 있잖아요. 사월 초파일 때도 오고, 아니면 칠월 칠일 석 때도 이렇게 오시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할게요. 저희 손님 중에 이렇게 명다리 올리시는 그 손님이 한 분 이렇게 신도가 계셨는데, 그분은 이런 그 무당 무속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교인입니다. 교인인데, 우리가 자손이 명이 짧은 운명인데 나가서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자꾸 큰 새를 잡고 총을 쏘는 거 있잖아요. 사냥. 그리고 또 사냥을 하면서 짐승을 잡고 이런 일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그 우리가 큰 나무 건들지 말아라, 큰 짐승 걸, 어, 잡지 말아라, 나, 뭐 물고기도 낚시를 하면 큰 물고기는 놔줘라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어, 일을 많이 음? 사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아들이 나쁜 해운년에 왔어요. 나쁜 해운년에 왔는데 그날 저녁에, 그 전날 저녁에 어머니가 꿈을 꾸시니까 아주 꿈이 산란하더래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음, 이렇게 막 우시더래. 어떻게 하면 좋냐고 하면서 우셨대, 진짜로요. 그래서 이거 무슨 꿈이지, 무슨 꿈이지, 그냥 그러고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그 아들이 크게, 아주 크게 사고가 나서 장애 등급까지 받는 그런 사고가 있어서 어, 아기가 휠체어를 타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명사주이고 그러면은 큰 짐승을 잡는다거나 음, 어, 어떤 그 사냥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많이 어, 내가 단명사주다 그런 공을 들여야 되고, 부처님 전에 가서도 공을 들이고, 또 어디 가서 공을 들여요? 칠성님 전에 가서 공을 들이고, 또 칠성각에 가서 어, 공을 들여야 되고, 우리 선생님들한테 오시면 명다리를 올리는 게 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살아가면서 어, 알고도 어, 넘어갈 때도 있고 모르고도 넘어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쪽집게 보살이 하고 싶은 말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선생님 찾아와서 이렇게 그 내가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을 건지 없는, 없을 건지 괜찮을 건지 어떤 좋은 운이 들어오는지 악운이 들어오는지 한번 점을 보는 것도 어, 미리 예방해서 가는 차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이 많아서 어, 사는 사람도 있지만 돈이 없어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감자만 먹고도 행복하다는 사람이 있고, 고기 스테이크를 썰면서도 가슴에서는 어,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로. 어, 그래서 우리가 없으면 없는 대로 마음이 편한 게 최고인데, 머리가 아픈 일이 있기 전에 제 생각에는 선생님들 찾아가서 이렇게 상담을 한 번씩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다리 올리는 어, 그 그 월생들도 월생을 찝어준다면 일월생, 칠월생, 구월생은 명다리를 꼭 올리라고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음, 말씀을 드립니다. 명다리 걸어서 어, 인생을 개운하는 방법이고, 또 교통사고가 자꾸 나는 거를 막아가는 거고, 큰 거를 작게 막아가자는 거지, 죽을 사람 살려내는 것이 또 이 무당 선생님들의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어, 어떤 일이 어떻게 오는지를 한번 점사를 통해서 보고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보시는 게 좋고, 꼭 제 생각에는 어, 뭐 조그마한 짐승은 상관이 없지만 큰 짐승을 차로 운전하고 가다가 탁 쳤다. 그러면 그냥은 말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일이 있었으면 뭐 생각 차이겠지만 선생님들한테 가서 그 어떤 일이 벌어지려고 하면 그거는 징조예요. 나타나기 위한 어떤 사건이 벌어지기 위한 징조이기 때문에 전조 증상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혹시 밤운전을 하든 해서 뭔 일이 있고 꿈자리가 사납고 그러면 선생님들하고 상담 한번 받으시라고 말씀드리고, 명다리 꼭 올려서 어, 그렇게 하시고, 또 명다리 올리시고 또 이 용궁에 가서 방생 많이 하는 것도 어, 자손을 위하는 방법이라는 거 또 한 말씀 드리니까요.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음, 명다리 올리는 밥과 또 이렇게 방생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방법을 어떻게 시행할 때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된다 된다 하면 긍정적인 쪽으로 기우는 거고, 어, 모르고는 앉아서 비바람 태풍을 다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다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어, 상책이라고 저는 좋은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쪽집게 최보살 오늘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거는 전화에 오셔서 예약 상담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